아, 남편은 노가다. 날 평생 무시하네요. 그럼 무시하세요, 남편을. 아니, 근데 나를 무시하는 남편이랑 굳이 살아야 되나요? 아니, 꼽주는 것까지는 되는데 이렇게 인격적으로 무시한다는 것은 굳이 같이 살 이유가 없는데. 아니면은 열등감이 있는 거 아닌가요? 부인에 대해서 열등감이 있다든가. 그런 경우에 막 깎아내리고 그런 사람이 있긴 있거든요. 고졸끼리 만나서 나중에 4년제를 나오셨군요. 그리고 남편은 술로 살고 그래서 격차가 많이 벌어졌다. 나는 옷을 안 사입고 남편만 사입혔더니 배려를 권리로 알더군요. 이혼하려니 술꾼 남편과 재산 나누는 게 억울해요. 빼돌려야죠? <laughs> 어떻게 빼돌릴 수 있는지 좀 생각을 해보세요. 몇 년 사셨나요? 되게 오래 산 거 아니면은 아, 진짜로 좀 오래 사셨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빼돌릴 방법을 좀 생각해보세요. 주변인을 이용하신다든가. 돈 빼돌리는 게 참 부지런해야 돼요. 원래 그 불법은 성실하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10원이라도 더 먹으려면 부지런히 하는 수밖에 없다. 자격지심 남자구나. 전형적인 자격지심 남자가 자기는 못났고 마누라가 잘나면은 솔직히 꼼꼼히를 더 떨어지지. 우리 고졸이었는데 우리 마누라 대학도 가고 돈도 이렇게 잘 벌어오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이 자격지심 남자는 그게 안 입고 온 거야. 내가 여자보다 더 잘나야 되는데 자기는 자꾸 점점 떨어지고 노가다에다가 술까지 퍼먹으면은 그게 발전이 있을까요? 그 일을 오래 할 수 없을 뿐더러 자꾸 이제 부인한테 의지를 하게 되겠죠. 근데 그 자존심이 너무 쓰잘데기 없이 강해가지고 너는 별거 아니야. 자꾸 이렇게 트집 잡고 욕하고 깎아내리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빨리 빼돌린다. 돈 빼먹어야 됩니다. 절대로 나눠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은 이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부부간에 이제 사이를 좋게 하기 위해서 선물도 해주고 뭐도 해주고 다 해줬더니 이거 막 이렇게 잘해주면 안 된다. 남자는 잘해주면 안 됩니다. 갈궈야 돼. 갈구고 지랄 발광을 해야지 그냥. 돈 더 벌어오라고 하고. 물론 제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제 말대로 했다가 잣될 수도 있는데요. 부동산 2개, 주식 7천, 명의가 모두 제 거예요. 자꾸 공동명의 해달라고. 바람핀 적 있어서 공동명의 못해. 이거 봐, 이거 봐, 봐줬구만. 이를 봐준다니까. 여러분들 바람은 한 번씩 펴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봐준다니까. 이분도 봐봐, 봐줬잖아. 그죠? 한 번 그러면은 계속 그런다. 왜냐면 봐줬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걸 이용하란 말이에요. 좀 마음에 안 들면은 바람 피면서 <laughs> 봐준다. 한 번은 봐준다. 근데 왜 봐주냐? 그냥 사람이란 존재가 원래 잘 봐줘요, 생각보다. 우리나라 법도 그렇다니까? 법도 처음에 초범은 깜빵 안 가요, 어지간하면. 진짜 막 죽을 죄를 져야지 깜빵을 가는 거고, 어지간하면 벌금 집행유예 이 정도 나옵니다. 아니, 법도 그런데. 당연히 이제 사사로운 그런 관계에서 바람 핀 거야 뭐 그 정도 봐줄 수 있어요.
다 봐주고 살아요. 공동명의를 왜 해주나? 근데 이게 오래 살면 살수록 이게 거의 절반에 가까울 정도로 뭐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제 말이 정확한 건 아니고 그거는 변호사를 찾아가 봐야지 아는 것이겠죠. 공동명의라니. 공동명의로 하면은 남편이 그럴걸요? 노래방 도우미년한테 목걸이 사주고 반지 사주고 그러니까요. 요거 빼돌려가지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얄짤없도록 자존감 낮고 자존심 강하고 답이 없는 인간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자기가 자격지심이 있으니까 바람도 피는 거예요. 너무 커져버린 그녀 앞에서는 되질 않는 거라. 그래서 이제 내가 무시할 수 있는 노래방 도우미라든지 그런 여자들한테 자꾸 이렇게 세우죠. 뭐를 세우는지 모르겠지만 세워가지고 그냥 다른 데 가서 물 빼고 다니고 그런다고요? 상담 받으셨어요? 이렇게 내가 <laughs> 목 디스크 걸려가면서 돈을 벌었건만 이 돈을 왜 반으로 나눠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빼돌리시고요. 보통 와이프가 돈을 더 벌으면 좋아하지 않냐? 우리 집 남자만 그래요? 그게 남자마다 다른데 어떤 남자는 정말 좋아하고 자격지심 있는 남자는 그 돈을 지가 쓰면서도 안 입고해요. 자기가 평상시에 이렇게 낮게 보고 깔고 보는 여자였는데 돈을 더 벌어? 자격지심? 그러면서 이제 바람 피우고 그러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더 잘났을 때, 내가 더 많이 벌었을 때 정말 진심으로 좋아해주는 그런 남자가 정상적인 남자다. 하지만 이 자격지심 남자가 존나게 많습니다. 못난 남자일수록 겁나게 많아요. 많이 벌어오면은 같이 쓰고 좋잖아. 우리가 지금 돼지갈비 먹어야 되는데 남자 버는 거 보면은 돼지갈비 먹어야 되는데 여자가 더 많이 벌어가지고 소갈비 먹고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게 안 입고 온 남자가 있다. 아들도 잘못 키웠네. 30세 아들이 여친이랑 여행 가고 밥 먹고 노는 게 뭐가 잘못이냐고 아빠 편드네요. 많이 울었어요. 아, 아빠를 쏙 빼닮았군요. 아니면은 뭔가 엄마한테 불만이 있어. 불만이 있어가지고 이때다 싶어서 엄마를 공격하는 거죠. 아니 근데 내가 여기서 아들을 욕하면은 이분은 좀 기분이 나쁘실 거예요. 그래도 아들이기 때문에. 하지만 아빠처럼 될 가능성이 200% 비슷하네요. 약간 <laughs> 그 피가 지금 유전이 됐겠죠. 약간 그런 성향들이. 아빠가 노가다 한다고 불쌍하다? 아니 뭐 노가다도 그냥 직업에 불과하고 다른 남자들은 뭐 안 힘드나? 먹고 사는 건 힘들죠. 엄마는 안 불쌍해? 좀 이상하다. 그러니까 자식이고 이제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뭐 얘도 이제 내 자식 아니고 그 남편분 자식인 것 같으니 그냥 즐겁게 사세요. 50% 나눠줘야 된다? 그러면 지금부터 써. 써제껴. 써제껴가지고 100% 나만을 위해서, 나 스스로를 위해서 그렇게 쓴다. 아들 뭐 10원도 물려주지 마시고 아버지가 알아서 하시겠죠. 불쌍한 아버지가 뭐 그렇게 부자 사이가 애틋한데 알아서 하시겠죠. 그러니까 본인을 위해서만 쓰시고 그냥 늙어 죽을 때까지 <laughs> 내 돈 펑펑 쓰면서 사는 것도 좋겠다. 아들이 돈 벌어가지고 아버지 사주고 아버지 여자 사먹는 것도 그것도 화대도 네가 결제하고 그럼 되겠네. 불쌍하니까. 아버지 평생 노가다만 하고 힘들게 살았는데. 보통 아들들은 엄마한테 불쌍하다고 하지 엄마만 불쌍한 사람이고 아버지는 나쁜 사람 이러는데 아들이 진짜 이상해요. 아빠가 노래방 도우미랑 다니는 거를 그렇게 응원하다니 충격적이네요. 남편이 생활비 제대로 안 줬다 하니까 아빠가 엄마 호구냐라고 하네요. 양쪽은 뭐 말을 들어봐야 하긴 하는데 아니 내가 내 생각이 그렇다는데 내가 받아들이길 그렇게 받아들였다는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지금 뭐 판사가 아니기 때문에 시시비비를 가리고 그렇게 할 필요 없이 마음 풀리고 그러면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엄마가 보세요. 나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엄마랑 관계가 엄청 안 좋다 그러면은 굳이 아버지는 어땠니 저땠니 뭐 이야기를 할 그럴 일이 없지 않나요? 정말 사이가 안 좋고 그러면은 한 30대 정도 되면은 안 보고 살거든요. 정말 마음에 안 들었다 했을 때. 너무 또 잘 키웠군요. 오냐오냐. 중학생 때까지 유기농만 먹이고 밥 떠먹이면서 키웠네. 눈물만 나네요. 아, 이래서 너무 오냐오냐 키우면 안 되는 것이 밟아서 키워야 되는데 아들은 밟아서 키워야 되는데 너무 공주같이 이렇게 키워가지고 그래요. 너무 잘해줬네요. 남편한테도 너무 잘해주고 그래서 이제 파람 피우고 아들도 좋은 것만 먹이고 키웠더니 헛소리 삑삑하고 그런 아빠 있다는데 아들이랑 같이 다닌다는 아빠도 있어요. 부자지간에 와가지고 즐긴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던데 설마 그렇진 않겠죠. 아들 첫 경험 시켜주는 아버지 나도 들어봤어. 아니, 종종 있대요. 술집에도 같이 오고 그렇다는데 어떤 사상을 가져야지 아버지를 저렇게 옹호하느냐? 비슷한 사람이면 그렇죠. 비슷한 사람이면. 친한 언니도 엄마가 남동생을 너무 귀하게 키워서 맨날 돈 헤쳐먹고 몇천만 원씩 엄마가 갚아주고 그거를 37살까지 하는 중. 그 엄마는 지금 디스크 다 아작나서 병원 다니는데 이렇게 뼈골을 갈아가지고 키웠더니 감히 아빠의 내연녀를 옹호해? 뭐 허무해요. 그냥 이것도 그래요. 운이 좀 안 좋았다. 원래 똑같은 조건에서 키워도 종자가 좋아야지 엄청 잘 자라고 어떤 거는 쭉정이에요. 그런 것처럼 애를 쓰고 했는데도 그게 참 뽑기가 아니 나는 내 말 잘 듣고 나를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아들이길 원했는데 아니잖아요. 키워봤더니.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내가 좀 운이 안 좋구나. 그래서 인생 혼자다. 나 그냥 내 인생 즐기면서 살아야겠다. 그럼 되겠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났을 때 이런 집구석인 줄 알았으면 안 태어났잖아. 그런 것처럼 자식도 쭉정이 낳아야지 하고 낳은 거 아니잖아요. 나를 배신 때리는 자식 낳아야지 이러고 나온 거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laughs> 쭉정이였다. 그러니까 나 이런 줄 알았으면 안 태어났지. 그리고 이런 새끼인 줄 알았으면 안 낳았을 거 아니야. 그런 거랑 똑같다. 사는 게 운에 굉장히 많이 좌우되잖아요. 약간의 본인 과실도 있어. 애를 너무 싸가지없게 곱게 키웠네요. 그건 이제 자기가 감당하면 되는 것이고. 엄마를 뭘로 보겠냐. 그냥 식모로 봤죠. 당연히 밥 해주고 뭐 해주고 하는 식모로 본 거죠.
근데 여기는 사실 본인 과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기 때문에 넘어가야지 뭐 어떡해. 얘가 이렇게 쭉정인 줄도 몰랐지만 그 쭉정이를 이렇게 더 악화시키는 그런 오냐오냐 스킬, 오냐오냐 비료 이렇게 줘가지고 이렇게 된 거는 나의 과실도 있다. 본인 과실 10%, 좀 더 써요. 본인 과실 30%. 그거는 좀 인정해야 돼. 본인이 잘못됐다는 것을. 엄마가 오냐오냐 키웠으면 엄마 편 드는 상황은 없을까? 오냐오냐 하면은 지 위인 줄 알고 머리 꼭대기로 올라가려고 하죠. 인간의 습성이. 돈은 핑계 아닐까. 이혼해야 될 것 같은데. 보면 생각나고 우라통 터지고. 이게 쉽지는 않죠. 왜냐면은 꽤 오랫동안 몇십 년 이렇게 사셨는데 그거를 완전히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열심히 했는데 이게 쓰레기통에 박히는 거 아닙니까? 그거를 좀 받아들이기가 힘들죠. 시간이 필요하죠. 진짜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이혼이 이렇게 쉬운 게 아니고 사람의 일이란 게 항상 이렇게 누구든 용서를 받고 말도 안 되는 잘못을 저질렀지만 용서를 받고 그렇잖아요. 우리를 설득 안 시켜도 돼요. 그냥 본인 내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우리가 무슨 뭐 대법관이야 뭐야, 여기 뭐 여기 그거 있어요? 여기 검찰 있어요 혹시? 검사 있어요? 그런 거 아니니까 그냥 마음 편한 대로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 굳이 막 저희를 막 이해시키고 설득시킬 그럴 필요가 없다. 왜냐면 우리가 다 얼굴도 모르는 사이고 중요한 사람 아니잖아요. 그냥 본인이 결정이 나면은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다른 사람 말만 듣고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막 충동적으로 옆에서 막 누가 속살거려가지고 결정을 하면은 안 되고요. 일단 좀 생각해 보세요. 이분 나이대가 이혼하면 큰일 나는 줄 아는 나이. 이분 나이대는 절대 절대 이혼은 안 해야 될 것이니까 어지간하면 참으셨고 그래서 <laughs> 이렇게 되었다.